야! 반지 케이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이렇게 여는 모습도 뭔가 내 사랑을 받아줘. 약간 이런 느낌? 아유, 아유,
귀가 작아.
귀가, 아, 귓바퀴. 됐다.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오,
오, 괜찮아?
목소리가 장난이야. 언니 이거 두 개 다 끼고 들어봐. 얘는 강낭콩, 얘는 콩나물. 귓바퀴 고통이냐? 고막의 <laughs> 고통이냐?
만약에 같은 값이라면 뭘 사겠어요?
같은 값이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갤럭시 버즈 라이브입니다. 제가 이거를 리뷰를 하려고 대여를 받았는데 문제는 제가 음악을 잘 안 들어요. 특별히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티스트 송?
안녕하세요. 아티스트 송이에요. 반갑습니다.
굉장히 다방면으로 진짜 아티스트해요. 요리도 잘하고 인테리어도 장난 아니에요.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34살, 네.
아니 굳이 이렇게 내
<laughs> 평범한 직장인이고 음악과 문화를 사랑하는.
특별히 음악을 또 많이 들으신다고 집에 오니까 블루투스 스피커도 많고 여기 LP도 있고 지금 에어팟을 쓰신다고 훨씬 저보다 비교를 잘 해주실 것 같아서 모셨습니다.
오, 강낭콩 같이 생겼네. 근데 되게 생각보다 크다.
아, 그래?
좀 큰 편인 것 같은데? 근데 귀가 작아가지고 어떻게 끼는 걸까? 이렇게 딱 받았을 때 되게 반지 케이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딱 뭔가 해서 딱 이렇게 여는 모습도 뭔가 이렇게 했을 때 내 사랑을 받아줘. 약간 이런 느낌? 귀걸이나 반지 케이스 같은.
아직 미혼이에요.
아!
<laughs> 댓글로 <laughs> 서울 거주하시는 분 수도권까지 커버 가능합니다.
유연입니다. 한번 껴볼게요. 이게 스피커가 밑으로 가 있고 이게 왠지 귀 구멍에 들어갈 것 같고 요거를 귀 구멍에 넣는다는 생각으로 한번 껴보겠습니다. 아유, 아유,
귀가 작아.
귀가, 된 건가? 된 건가요? 됐어요? 뭔가 근데 어색한 귀가 <laughs> 터져나갈 것 같네요.
근데 되게 빡빡해 보여. 근데 귀가 작다.
제가 귀가 작아가지고.
근데 예뻐. 잘 어울려. 근데 지금 귀걸이 한 거랑도 잘 어울려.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됐다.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laughs> 괜찮아?
괜찮다. 뭔가 근데 되게 액세서리 같은 그런 느낌?
이게 더 돌아갈 순 없나?
이게 뭔가 생김...
어떻게 아파요. <laughs> 어떻게 괜찮아?
아, 됐나? 응. 이게 뭔가 귀의 생김새에 따라서 좀 이게 더 다른 것 같아.
진짜 액세서리 같은 느낌이다.
뭔가 파티 복장에 더 되게 어울릴 것 같은. 근데 이게 여기를 이렇게 다 막아버리면 여기 피어싱한 사람들은 어떡하지? 근데
피어싱 억제하지 말라는. <laughs> 몸에 함부로 구멍 뚫지 말라는.
피어싱 여기 안쪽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거 끼기가 힘들 것 같아요. 여기 다 막아버려가지고. 들어볼까요? 자,
우리 아티스트 송은 아이폰에 에어팟에 워치까지 <laughs> 정말 더 뭐라 그러지?
경쟁 제품의 매니아로서 냉철한 판.
냉철한 판단. <laughs> 냉철한 판단 부탁드려요. 평소에 이걸로 잘 듣지?
맨날 듣죠 이거.
그럼 진짜 비교가 되겠다.
방탄소년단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원이 풀렸네? 다이너마이트 풀렸다. 방탄소년단 이번 신곡 다이너마이트를 틀었습니다.
옆에 들려.
이게 완전 차음이 되는 건 아니라서 주변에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좋아, 역시.
<laughs> 음원 평가 말고 방탄 평가.
아우, 정국씨 아주 목소리가 예술이에요. 앱을 켜봤는데요. 기능이 많아요. 이퀄라이저, 터치로 earbud 사용하기, 실험실 별게 다 있는데 active noise canceling 이거 키면 조금 달라진다.
밖에 외부 소리
외부 소리를 좀 차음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시끄러운 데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되겠지?
근데 뭔가 지금 풍성한으로도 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좀 이렇게 하이 피치는 잘 들리는데 이렇게 밑에 저음이 이렇게 풍부한 느낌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오.
제가 뱅앤올룹슨 물론 가격대가 너무 다르긴 하지만 E8도 쓰고 있는데 확실히 고음 강조, 저음 강조를 하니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약간 K-팝 같은 거 들을 때 좀 너무 이렇게 째진다 느낌이 들으면 저음 강조를 이퀄라이저 사용해서 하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까 뱅앤올룹슨?
뱅앤올룹슨 E8을 쓰고 있는데
그럼 지금 블루투스 스피커가 두 개인 거네요. 아, 스피커.
그쵸. 이어폰이 이건 약간 그냥 이렇게 많이 다닐 때, 그리고 그거는 좀 더 제대로 음악을 듣고 싶을 때 쓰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 두 개고 뱅앤올룹슨 쓰고. 그럼 다른 노래도 좀 들어봐 주세요.
클래식을 이번에는 지금 저음 강조로 듣고 있는데 클래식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풍성한. 오히려 K-팝 같은 장르보다는 조금 클래식 같은 게 더 잘 꽂히게 들리는 것 같아요. 고음 강조나 저음 강조는 되게 K-팝 같은 거에서 약간 가사가 있어야 더.
다른 노래도 좀 들어봐요.
다른 노래?
지금 클래식이랑 K-팝 들어봤으니까.
재즈?
재즈.
재즈.
마이크 부블레 한번 들어볼게요. When I Fall in Love. 오.
오, 괜찮아?
선명.
풍성한으로 지금 올렸어.
풍성한. 아, 이게 확실히 뭔가 이 음계가 많아야 돼.
괜찮아? 이 표정.
완전 목소리가 장난이야. 언니 이거 두 개 다 끼고 들어봐.
아니, 나는 뭐 비교 대상이 없어서 아이고, 꺼졌어.
다시 될 거야.
터치가 이렇게 끼는 거 맞나?
언니 거꾸로 꼈는데?
그치?
지금 반대야, 반대.
아,
그게 밑으로 가야 돼.
이렇게지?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게 밑으로 가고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너무, 아, 이 터치가 너무 민감해. 아,
여기 한 번 누르면 이게 멈추고 또 한 번 누르면 다시 켜지고.
어,
보통 아마 비슷할 거예요, 기능은.
어, 밖에 소리가 너무 아무 소리 안 들린다. 풍성한은 확실히 뭔가 좀 다른 게 느껴지네.
좀 차이점이.
근데 저음 강조는 뭐가 노래가 더 커지는 느낌?
약간 밑에가 풍성해지니까.
막귀는 부드러운은 잘 모르겠어. 부드러움과 선명한은 잘 모르겠고 풍성함과 저음 강조는 확실히 느껴진다. 아, 그렇구나.
보통 그래서 가성비를 따지는 그런 음향기기들은 약간 저음이 강조된 게 많아요. 그럴수록 이게 뭔가 괜찮게 느껴지니까 웬만한 것들은 풍성해 보이니까.
아, 달콤하다. 뭔가 이분의 목소리를 이렇게 풍성하게 들으니까.
지금 몇 시죠?
아, 새벽 6시 10분.
<laughs> 새벽 6시. 아니, 남의 집에서 <laughs> 새벽 6시.
부득이야. 촬영하자고.
아우, 힘들어요. 미라클 모닝 좋긴 한데 빡셉니다. 이게 이것까지 포함해서 세 개가 다 방식이 다른데 뭔가 색다른 고통을 주는 것 같아요.
아. 아, 세 개 다 뭔가.
<laughs> 약간 이거는 진짜 그냥 전형적인 이어폰이잖아요. 이렇게 속으로 쏙 들어가는 건데 이건 사실 오래 들으면 좀 되게 피곤해요. 귀가, 고막이 좀 피곤하고, 그리고 원래 이런 형태는 오래 들으면 되게 귀 난청이 빨리 온대요.
아, 귀가. 아.
오래 듣지 않는 게 좋다고 들었고,
얘가 이제 귀에 가깝게 가니까.
고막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니까. 근데 얘는 이렇게 들어가진 않아요.
아.
안으로 쏙 들어가진 않는데 대신에 저 같은 경우는 귓바퀴의 고통이 올 수 있어요.
귓바퀴.
이게 약간
나도 귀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나는 윤주 보니까,
유독 조금 <laughs> 여기가 이렇게 덮이는 방식이어가지고 고막이냐 귓바퀴냐 <laughs> 선택은. <laughs> 근데 요거는 오래 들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단 덜 피곤할 것 같거든요.
명쾌합니다.
제가 두 개 다 연결해놨는데 바로 이거를 끼면 바로 이걸로 들려요. 오, 이건 같은 음량인데 엄청 크게 들리고 이게 확실히 속으로 파고들어서 그런가 봐. 지금 부드러운으로 돼 있는데.
지금 소리를 낮춘 거지. 너무 커서 고막에 너무 닿으니까.
지금 똑같이 저음강도로 들어봤는데 이게 훨씬 나아. 약간 그런 막 음성의 풍성한 느낌이나 그런 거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갤럭시가. 삼성 보고 있나요? <laughs> 아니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 뭐랄까 조금 고음이 더 이렇게 더 꽂히게 잘 들리는 스타일이고 이거는 확실히 좀 풍성한 느낌이 든다.
근데 이거 이렇게 뭔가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든다.
이건 그냥 편하게 그냥 느낌도 편하고 근데 얘는 뭐랄까 지금 떨어지진 않는데 뭔가 이걸 끼고 런닝을 한번 죽음의 산책을 한번 <laughs> 해봐요.
막 이렇게 흔들어 봐.
떨어지진 않아요. 뭔가 처음 끼면 좀 되게 어색한 느낌?
답답하고, 어휴, 머리가 산발이 됐네.
<laughs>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직은.
아직 그렇게 생각보다는. 이게 안으로 막 파고드는 게 아니라서 뱅기놀루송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거 플러스 이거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안으로 넣게 돼 있거든요. 완전 차음이 되는 방식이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건 있을 것 같아요. 그 귀를 완전히 막아주는 게 아니니까 귀 구멍을 이렇게 밖에가 만약에 시끄러우면 조금 덜 들리거나 이걸로 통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좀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
그렇지. 전화를 합니다. 우리 윤주 핸드폰 번호는 010.
네, 여보세요?
지금 끼고 있는 게 뭐지?
지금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꼈습니다. 지금 화장실까지 들어가신 거 아니죠?
아니, 근데 화장실 들어가려는데 강아지들 때문에 못 들어갔어.
아? 근데 뭔가 음성이 해야 되지?
소리가 잘 들려? 어때?
좀 표면에 이렇게 좀 공중으로 흩날리는 그런 느낌이야.
흩날리는 느낌?
흩날리는. 이게 뭔가 딱딱 꽂히기보다는 이게 좀 시끄러운 데서 통화하기엔 조금 웅웅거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너무 조용해가지고 그런데.
아이폰으로도 통화해보자, 그러면.
자, 아이폰으로도.
했어?
했어. 역시 바꿔 끼기만 하면 되네.
근데 지금 내가 들어도 이게 지금 훨씬 나아.
아, 그래? 오, 이게 마이크도 다르구나.
훨씬 깔끔하게 들어와. 아깐 진짜 약간 웅엉웅엉 거렸으면 지금은 되게 그냥 통화하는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거 확실히 통화하기는 에어팟이 훨씬 나은 것 같아.
다르다. 에어팟. 알았어요. 들어갑니다.
네.
블루투스 이어폰 쓰는 중요한 저기가 어쨌든 외부에서 많이 쓰잖아요. 약간 걸어 다니면서 많이 쓰고, 근데 통화용도 굉장히 많이 쓴단 말이죠.
그치. 맞아. 그렇지.
근데 약간 그런 통화 품질이 덜 이게 좀 안 좋게 느껴지면 고민을 해볼 요소는 요소인 것 같아요. 이게 음악만 들어볼 게 아니라 진짜 블루투스 스피커는 통화 음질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애플이 이런 식으로 내놔서 삼성은 이걸 따라갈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도 확실히.
맞아, 맞아.
야, 근데 너 얼굴 진짜 하얗다.
얘는 강낭콩? 얜 콩나물? 귓바퀴 고통이냐? 고막의 <laughs> 고통이냐?
명쾌해, 명쾌. 앞으로 나의 고정 게스트가 되어줘.
네. 아유, 영광입니다.
<laughs> 이따 강아지들 데리고 산책 갈 때 통화도 잠깐 다시 해보자. 응.
마지막으로 우리 강아지 게스트들을 한번 인사시키고 끝낼까요?
아, 그럴까요?
어떻게 할까요?
안녕, 은하야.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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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전화가 지금 걸린 거야? 잘못 걸었어.
은하야, 신났어 지금. 귀엽게 생겼다.
여보세요? 잘못 걸었어. 미안해요.
귀엽게 생겼다.
그 얘네한테 물어볼까? 자, 어디 갔어? 뭐가 더 예뻐?
선택. 선택. 아니, 그거야?
어?
<laughs> 아이고, 관심이 없어요.
뭐가 더 예뻐? 아, 뭐야?
오.
아니야, 아니야. 궁금한 뭐가 더 예뻐?
넌
<laughs> 아무런 관심이 없다, 지금. 어머! 사랑이 고픈가 보다.
우리 스트리트 출신.
불쌍하다. 강아지는 윤주가 버려진 강아지 데리고 온 거예요.
그 임보 기간을 두고 주인을 찾았는데 그렇게 좀 버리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그런 약간 관광지에 버리시는 분들? 근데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아, 그러지 마, 진짜.
진짜 애초에 키우질 말지.
맞아. 은하야, 궁금한? 우리 마지막 클로징 인사하고 이따 산책하자.
아,
아, 그냥이야. <laughs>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아. 여기가 매미 소리가 되게 많이 나거든요. 여기 뭐지?
여기 매봉산.
남산. 여기서 갤럭시 버즈 라이브랑 에어팟 통화 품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우리가 좀 숨어볼까? 안녕하세요. 인사. <laughs> 그리고 우리 아티스트 송이랑 우리 강아지 두 마리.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잘 들리시나요?
생각보단 잘 들려요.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끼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약간 근데 조금 뭐랄까 좀 울리는 느낌이 있네. 되게 빈집에 가구 없을 때 그 울리는 느낌?
표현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초대해줘서 고마워.
아이고, 아닙니다. 그럼 이걸로 바꿔 껴볼까요?
네, 찰떡같이 알아들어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어,
됐어? 지금 끼고 있는 건 에어팟 2인 거죠?
네.
어때요? 갤럭시 버즈랑 좀 차이가 나나요?
조금 더 가까이서 말하는 느낌이에요. 마이크도 달라요?
근데 나도 뭔가 한 줄로 쫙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
더 선명하게 들리긴 한다.
이게 확실히 이게 통화하기에는 뭐 취향 차이겠지만 그래도 아이폰 에어팟이 조금 나을 수 있다.
아까보다는. 그치. 이거 너 얼마 주고 샀지? 만약에 같은 값이라면 뭘 사겠어요?
아, 같은 값이라면? 같은 값이면 <laughs> 에어팟 사죠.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솔직한 답변.
<laughs>
<laughs> 또 값이 차이가 있다면 좀 고려가 되나?
아, 차이가 있다면은 갤럭시를 고려할 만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쾌한 답변 감사합니다.
가성비가 아주 훌륭합니다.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